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노년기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여유로운 시기인 만큼 고운 사람들과 교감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런데 반대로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아시나요? 오늘은 공감 백 배 따뜻한 충고를 드리려 해요. 노년에 멀리해야 할 다섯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항상 불평하고 뭐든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도 부정적으로 변하게 돼요. 우리의 귀한 시간, 긍정 에너지로 채워야 하잖아요. 두 번째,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 누구는 뭐가 더 좋더라 하며 비교질만 하는 이들. 이런 사람들 옆에 있으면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마음속의 평화를 찾기 위해 이런 에너지는 피하는 게 최선이에요. 세 번째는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 대화가 늘 자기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 듣고 있으면 갑자기 피곤해지죠. 대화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인데 이런 사람들과는 점점 거리를 두고 싶어질 거예요. 네 번째로는 항상 화내고 짜증내는 사람. 같이 있으면 덩달아 무겁고 불편해져요. 조용한 행복을 누려야 할 때 이런 사람은 노년기에 특히 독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남을 비난하고 험담하는 사람. 다른 사람 욕을 하면서 나와 수다를 떤다? 결국엔 내 뒷담화도 할 가능성이 크죠. 이런 관계를 지속할 이유는 없겠죠. 결국 노년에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따뜻하고 배려 깊은 관계들입니다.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끊임없이 비교하는 사람, 자기 자랑만 하는 사람, 항상 화내는 사람, 그리고 남을 비난하는 사람. 이 다섯 부류의 사람들은 멀리하는 것이 결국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길이에요. 우리 모두 더 밝고 긍정적인 인생을 위해 오늘부터 내 주변 관계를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나와 함께 웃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더 깊이 교감하길 바라요. 여러분의 노년이 더욱 빛나기를 응원합니다.